정배우가 1년 넘게 진행 중인 1000만원 계좌이체 이벤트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 떡상코인이나 한번 볼까? LEDT. 야, 심각하다. 진짜 BTC 마켓은 하면 안돼. 오늘 가장 많이 떡상한 코인 LEDT 시총 130억. 여러분들이 그냥 전재산 들어가면 대주주가 될 수 있어요. 사이버가 요새는 또 핫한가 보네. 많이 뜨긴 했네요. 일주일 전에 96% 떡상하고 이 와중에, 하지만 어제 39% 떡락. 이런 코인 매수하면 뭐다? 남들은 여기서 사서 이렇게 처먹을 때 우리는 평단가 여기 개같이 물린다. 야, 이거는 71% 떡락. 더 빠졌네 해외 거래소보다. 시총 1000억. 사이버 요거나 사볼까? 굉장히 끌리는데?
내가 뭐라고 했더라?
이런 코인 매수하면 뭐다? 개같이 물린다. 소액이라도 갖고 있어봐야겠다. 이렇게 말이 많은 코인은 언젠간 떡상이 옵니다. 밑에 쪽에 잡아놔야지. 이거는 100% 체결이 되죠. 싹 사놓고 요 정도 싹 이런 거 진짜 소액이라도 가져가놔야 돼. 이틀 전에 170%가 쳐올랐는데 밑에 쪽에 싹 사놓으면 어떻겠어. 비트겟에서 하는 거 어떠? 선물로 하면은 뒤질 것 같은데. <laughs> 청산당하니까 그거 하나는 좋네요. 펀딩비가 안 빠져나가는 거. 0.0004달러, 0.001달러 이렇게 나가네. 몇십 원 몇백 원 정도는 줘도 되잖아. 펀딩비 진짜 아파. 숏으로 먹을 때는 진짜 달달하지. 솔직히 숏으로 그냥 야무지게 딱 잡은 다음에 그거는 익절 안 해도 돼. 레버리지 그냥 대충 땡겨놓고 10억 들어가든 20억 들어가든 쓱 잡아놓고 익절 안 하고 그냥 몇 달만 쓱 놔둬도 한 달에 1000만원 이상씩 펀딩비 들어오거든. 그러면은 시부라껏 본전만 익절하고 쓱 나가도 12득이거든요. 반대로 한번 롱으로 잡았을 때 포지션이 크면은 한 달에 1000만원씩 펀딩비가 쳐나간단 말이죠. 숏 잡아본 사람만 알아 그 달달함. 예를 들어서 여기서 숏 잡았는데 여기서 익절해도 12득이죠. 제가 그때 23억 숏 잡을 때 한 달에 막 1000만원에서 1500만원씩 펀딩비 들어왔으니까 본전만 익절해줘도 한 반년 뒤에 익절했다. 그러면은 6천 7천 넘게 가져가는 거지. 마음 편한 거는 숏이 마음 편하긴 해. 야, 이거는 시부랄 거 진짜. 일단 내 거 체결시켜주고 그 다음에 한번 생각을 차근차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텐데. 비트코인 25,000달러 무너지나 비트코인 채굴자 매도 행렬. 29일 한때 28,000달러를 돌파했다. 그럼에도 채굴자들은 매도세를 이어가고 있다. 26,000달러 선이 무너진 지난 26일경부터 채굴자들은 비정상적인 약세거래 패턴을 보이기 시작했다. 25일 채굴자들의 누적 잔고는 183만 BTC였다. 그러나 31일 마감 시점에는 182만 BTC로 줄었다. 7일 동안 4,000 BTC를 매도한 셈이다. 비트코인 채굴자는 현재 유통 중인 전체 비트코인의 9.4%를 통제하고 있다. 채굴자들의 역량도 굉장히 크네요. 하긴 뭐 채굴자들이 5년 3년 넘은 사람들도 많잖아. 그때부터 매도를 안 하고 오히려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더 매수를 해버리는 장기 투자자들이 많죠. 25,000달러부터 5% 가격 내에서 560만 BTC를 매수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주문을 넣은 상태다. 그레이스케일 이겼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폭등하지 않은 이유는 그레이스케일이 승소를 했는데 올랐다가 그 보다 더 떨어졌죠. 그것은 뭐 오른 게 아니라 그냥 갖고 노는 그런 부분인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비트코인 가격은 한때 7% 이상 급등하며 28,000달러 선까지 올랐지만 상승 동력을 지켜내지 못하고 만 하루 만인 오후 10시 27,000달러까지 후퇴했다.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 같은 날 발표됐던 미 노동부의 7월 구인이직 보고서 수치가 882만 명을 기록하며 예상치를 크게 밑돈 것이다. 고용시장이 위축되면 추가적인 통화 긴축 없이도 물가가 제자리를 찾아갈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런 이유로 이날은 자산시장 전반에 상승세가 나타났다. 이날 crypto 업계에는 큰 호재가 두 개나 있었다는 얘기다. 하지만 왜 다시 위기가 됐느냐? 승소는 했지만은 딱히 뭐 실질적인 이득은 없다. 뭐 이런 뜻인 것 같네요. 법원은 SEC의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현물 ETF 제안을 승인하라고 명령한 것이 아니다라고 지적했다. SEC는 그동안 사기 범죄나 가격 조작 등의 문제가 발생할 것을 우려해 과도한 규제들을 남발해왔는데 법원이 이번에 문제 삼는 것은 바로 그 영역이라는 것이다. 논리적으로 봤을 때 SEC가 그레이스케일에게 지금까지와는 다른 이유를 들어 현물 ETF로의 변환을 거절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어차피 결론은 거절이다.